안녕하세요 여러분, Dream Rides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강력한 군사 기술과 최신 무기 체계를 깊이 있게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개발한 초강력 탄도미사일, 바로 현무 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기준 성능과 예상 가격, 전략적 의미까지 하나하나 분석해보겠습니다. 현무 사는 대한민국이 독자 기술로 개발한 고위력 단거리 탄도미사일입니다. 기존 현무 시리즈보다 훨씬 강화된 파괴력을 자랑하며 특히 지하 깊숙한 곳에 위치한 핵심 군사시설을 타격하기 위해 설계된 벙커버스터 역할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주변 안보 환경이 매우 복잡한 상황 속에서 강력한 억제력을 확보하기 위해 이 미사일을 개발했습니다. 현무 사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초대형 탄두입니다. 일반적인 단거리 탄도미사일보다 훨씬 무거운 약 이 톤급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세계적으로도 매우 이례적인 수준입니다. 탄두 중량이 무거울수록 지면 관통 능력이 강력해지며 지하 수십 미터 아래의 벙커나 지하시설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사거리는 약 팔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한반도 전역은 물론 주변 전략 목표까지 충분히 도달 가능한 거리입니다. 사거리와 탄두 중량의 균형을 고려할 때 현무 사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전략 억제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유도 방식 또한 정밀합니다. 위성항법 장치와 관성항법 장치를 결합해 오차 범위를 최소화했습니다. 일부 분석에 따르면 씨이피, 즉 원형공산 오차가 매우 낮은 수준으로 특정 지점 타격이 가능하다고 평가됩니다. 이는 단순한 대량 파괴가 아닌 정밀 타격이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현무 사의 가격은 정확히 공개되지 않았지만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한 팔당 약 이백억 원에서 삼백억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는 첨단 유도 시스템과 초대형 탄두, 고성능 고체연료 추진체가 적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연구개발 비용까지 포함하면 전체 사업 규모는 수조 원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무 사는 대한민국의 삼 축 체계 중 하나인 대량응징 보복 체계의 핵심 전력으로 평가됩니다. 적이 핵이나 대량 살상 무기를 사용할 경우 지휘부와 핵심 시설을 정밀하게 타격하는 역할을 맡습니다. 이는 단순 방어 개념을 넘어 강력한 보복 능력을 갖추겠다는 전략적 메시지입니다. 발사 방식은 이동식 발사대, 즉 TEL 차량을 활용합니다. 이 방식은 생존성을 크게 높여줍니다. 고정식 발사대와 달리 위치를 계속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적의 선제 타격을 회피할 수 있습니다.
실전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또한 고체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연료 주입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액체연료 방식은 발사 전 준비 시간이 길어 취약하지만 고체연료는 즉각 발사가 가능해 신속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는 현대전에서 매우 중요한 장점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은 미사일 기술 지침 종료 이후 더욱 강력한 무기 개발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현무 사는 기술적 자율성을 상징하는 무기이기도 합니다. 단순히 군사적 의미뿐 아니라 국가 방위 산업의 성장과 기술 독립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무 사는 기존 현무 이, 현무 삼 계열과는 완전히 다른 개념에 가깝습니다. 특히 파괴력 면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을 정도로 강력합니다. 일부 군사 분석가들은 현무 사를 세계 최고 수준의 재래식 벙커버스터 탄도미사일로 평가하기도 합니다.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초대형 재래식 탄두를 탑재한 단거리 탄도미사일은 매우 드물기 때문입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단순 방어 국가가 아니라 첨단 전략 무기를 보유한 기술 강국이라는 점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러한 강력한 무기는 항상 책임 있는 운용이 중요합니다. 억제력은 사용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용하지 않기 위해 존재하는 힘입니다. 현무 사는 전쟁을 일으키기 위한 무기가 아니라 전쟁을 막기 위한 억제수단이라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는 개량형 모델이나 사거리 확장형 모델이 등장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추진체 성능 향상과 유도 기술 고도화가 이루어진다면 더욱 정밀하고 강력한 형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무 사는 약 팔백 킬로미터 사거리, 이 톤급 초대형 탄두, 고체연료 기반 신속 발사, 이동식 발사대 운용이라는 특징을 가진 대한민국 최강의 단거리 탄도미사일입니다. 한 발당 약 이백억 원에서 삼백억 원 수준으로 추정되는 고가의 전략 무기이며 국가 억제력의 핵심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환경은 여전히 긴장 상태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현무 사는 강력한 경고이자 방패 역할을 동시에 수행합니다. 기술력, 정밀성, 파괴력 모든 면에서 세계 정상급 수준에 올라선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드림라이즈는 앞으로도 대한민국의 첨단 무기 체계와 최신 군사 기술을 가장 쉽고 정확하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